하늘의 별을 따라 먼 길을 떠나네. 왕의 탄생 소식에 우리의 마음이 타오르네. 사막의 길을
샬롬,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계시록 12장에서 14장과 잠언 10장입니다. 사도 요한이 살았던 시기에는 사단과 로마 제국과 각 속주의 권세들이 하나로 뭉쳐 종교, 경제, 사회의 전방위적으로 성도들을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사단은 하늘에 설 자리가 없습니다. 여자와 그 자손이란 세상을 위해 하나님의 목적을 수행하는 자들, 주님의 명령과 증언을 지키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더 많은 박해와 공격과 거짓 고발들이 있을 것이지만 창조주께서 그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잠언 10장은 지혜와 어리석음, 의인과 악인 사이의 대조를 강조합니다. 천로역정에서는 허영의 시장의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에 이미 승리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12장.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7이요 뿔이 10이라. 그 여러 머리에 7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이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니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제13장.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제14장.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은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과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라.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제10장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수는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또한 그들의 왕인 바알세불의 편에 서서 피고에게 반박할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 다 말하라고 명했다. 그리하여 미신은 선서를 하고 난 후에 증언을 시작했다.
재판장님, 저는 일찍이 이 사람과 친분을 가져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역시 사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마는 요전날에 그와 잠시 이야기를 나눠본 결과 그가 아주 못된 녀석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것을 들으니 우리의 종교는 아주 무가치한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재판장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이자가 말한 대로라면 우리는 모두 헛되이 신을 섬기고 있으며 여전히 죄악에 빠져 있고 결국은 저주를 받아 지옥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아첨이 선서를 했다. 그러자 재판장은 그들의 왕인 바알세불의 편에 서서 피고인에게 반박할 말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하라고 명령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여기 모이신 신사 숙녀 여러분, 저는 오래전부터 이 자를 잘 알고 있으며 또한 그가 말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하는 것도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자는 우리의 고귀한 대왕이신 바알세불을 비방하였고 그분의 존경할 만한 친구들인 옛사람경, 음란경, 사치경, 허영경, 색욕경, 탐욕경 등을 비롯한 여러 귀족들을 경멸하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만일 도시 주민들의 생각이 자기와 일치하기만 하면 그 귀족들을 이 마을에서 더 이상 살지 못하도록 내쫓아야 한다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자를 재판하기 위해 대왕께서 임명하신 재판장님까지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악당이라고 비방하였고 그 밖에도 온갖 악담과 욕설을 하며 우리 마을에 사는 대부분의 귀족들을 제멋대로 비방했습니다.
아첨의 말이 끝나자 재판장은 법정에 서 있는 피고인을 가리키며 말했다.
변절자여, 이단자여, 반역자인 이 악하나! 선량하고 정직한 증인들이 너를 반박하여 불리한 증언을 하고 있는 걸 전부 잘 들었나?
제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 몇 마디 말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이 악당 같으니 너는 더 이상 살 가치가 없는 놈이야. 지금 당장 그 자리에서 죽여버려야 마땅하겠지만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얼마나 관대한가를 보여주기 위해 너에게 몇 마디 변명할 기회를 주겠다.
우선 시기 씨가 말한 것에 대한 답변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세상의 어떤 법률이나 규칙, 관습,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은 기독교 정신에 어긋나는 것이라는 말 이외에는 결코 다른 것을 말한 적이 없습니다. 만일 제 말에 잘못된 점이 있다면 저를 납득시킬 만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신다면 여기 당신들 앞에서 기꺼이 제가 한 말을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 미신이 저를 반박하여 증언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는 신성한 믿음이 필요하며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신성한 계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신성한 계시에 부합하지 않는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것, 이것은 단지 인간적인 신앙에 불과할 뿐 영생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참된 신앙이 되지는 않습니다. 셋째로 아첨 씨가 말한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비방을 했느니 헐뜯었느니 뭐 이따위 말들은 다 제쳐두고 이 도시의 임금과 소위 귀족들이라고 불리는 그의 신하들은 이 마을이나 이 나라보다는 오히려 지옥이 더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하오니 주여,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때까지 배심원들은 옆에 대기하여 재판의 진행 상황을 관망하고 있었다.
배심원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사람은 우리 도시에서 커다란 난동을 일으킨 장본인입니다. 여러분은 덕망 높은 신자들이 그에게 반박하여 여러 가지로 증언하는 것을 들으셨을 겁니다.
또한 지금 그의 답변과 자백을 들으셨으니 이제 그를 교수형에 처하느냐 아니면 살려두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의 생각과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판단을 내리시기 전에 먼저 여러분에게 우리나라의 법률에 대해 설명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군주이신 바알세불의 신하들 중 하나였던 바로왕 시대에 제정된 법률은 이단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번성하고 자라나 너무 강하게 될 것을 억제하기 위하여 그들의 사내 자식을 모두 강에 내던져 죽게 하였고, 또 역시 대왕님의 신하였던 느부갓네살 왕의 통치하에서는 그가 금을 부어 만든 우상 앞에 엎드려 경배하지 아니하면 즉시 훨훨 타는 풀무에 던져 타 죽게 하는 법령이 있었으며, 다음으로 다리우스 왕 때에도 어떤 기간을 정하여 그 기간 동안 누구든지 왕 이외에 어떤 다른 신에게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의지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역자인 피고는 생각뿐만 아니라 물론 생각으로 반역하는 것도 용서할 수 없지만 언행으로도 이 모든 법령들을 위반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자의 죄악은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바로가 옛날에 그러한 법령을 제정하게 된 동기를 말하자면 실제로 범죄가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머지않아 범죄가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우려에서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정한 것인데, 지금 이자의 범죄는 매우 명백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과 다리우스 왕의 법률을 비추어 보아도 여러분이 보다시피 이 피고인은 우리의 종교에 거역하여 함부로 비방했고 그 스스로 자백한 반역죄만 생각을 해보아도 마땅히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배심원들은 의견을 모으기 위해 잠시 퇴정했는데 그들의 이름은 맹목, 불량, 악의, 호색, 방탕, 성급, 자만, 증오, 거짓말쟁이, 잔인, 빛 혐오, 완고 등이었다. 그들은 이미 제각기 마음속에 피고를 반박하는 유죄 판결에 동의하고 있었으므로 만장일치로 유죄 판결을 결정짓고 나서 재판장에게 보고했다.
이놈은 이단자임이 분명합니다.
이런 놈은 이 세상에서 아주 없애버려야 합니다.
맞아요. 이런 놈의 얼굴은 아, 꼴도 보기 싫어요, 진짜.
난 이자를 참을 수가 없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응? 저놈은 언제나 저를 악평하고 비평했어요. 에이. 잠깐만, 잠깐만, 저놈을 교수로 만들어. 아니야, 형으로 만들어. 아니야, 교수형에 처해라.
저 빌어먹은 녀석 같으니라고.
저놈 저 그냥 보기만 해도 그냥 열받아 적개심이랑 분노가 치밀어올라. 아유, 이놈의 새끼, 저 죽여버려야 돼.
저놈은 사기꾼이에요.
흠, 저놈한텐 교수형도 가분하지.
저놈을 어서 빨리 죽여버리십시오.
이 세상을 저한테 다 준다고 해도 저런 놈과는 같은 하늘 아래에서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서 저런 놈을 사형에 처해야 된다고요. 예?
이렇게 해서 그들은 그들의 결정을 곧 실행에 옮겼다. 그리하여 믿음은 법정에서 끌려나가 이전에 있던 감옥으로 돌아가서 일찍이 없었던 가장 참혹한 사형에 처해지는 선고를 받았다. 그들은 믿음을 감옥에서 끌어내어 그들의 법률에 따라 채찍으로 매질을 가한 뒤 주먹으로 실컷 때리고 칼로 그의 몸을 난도질했다. 그런 뒤 그들은 또다시 그를 돌로 친 다음 그를 대검으로 찔렀다. 그러고는 그를 화형틀에 묶은 뒤에 불에 타서 재가 되도록 내버려 두었다. 이렇게 믿음은 그의 종말을 맞이했다. 그런데 나는 수많은 군중들 뒤로 두 필의 말이 이끄는 마차 한 대가 그를 기다리고 있다가 그의 고통스러운 환난이 끝나자마자 곧장 그를 태워가지고 나팔 소리를 울리며 구름 사이를 헤쳐나가 지름길로 천국문에 이르는 것을 보았다. 이렇듯 믿음의 사형 집행은 즉각적으로 이루어졌으나 크리스천은 집행유예를 받고 다시 감옥으로 보내졌다. 그곳에서 크리스천은 얼마 동안 감금되어 있었는데 세상 만물들을 통치하고 지배하시는 하나님께서 배심원들과 관리들의 노여움을 장악하시어 그는 감옥에서 벗어나 가던 길을 계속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선한 믿음이여, 그대는 충실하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세상 앞에 밝혔으니 그분의 축복이 그대와 함께 있을지어다. 믿음 없는 자들이 속세의 환락으로 인하여 지옥의 고통 속에 울부짖고 있을 때에 찬송하라, 믿음이여. 그대의 이름은 영원히 남으리니 그들이 비록 그대를 죽였으나 그대는 오히려 참 생명을 얻었도다.